자, 개념원리 문제풀이 시간입니다. 자, 이천십구 년 수완 문제풀이입니다. 개념원리입니다. 자, 필수예제 일 번 보겠습니다. 보기 함수 중 y는 삼분의 일의 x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자, 삼분의 일의 x 그래프를 빨리 그려보십니다. 자, a가 일보다 작으니까 어떻게 지나가? 그렇죠. 이렇게 감소함수가 됩니다. 자, 여기 지나는 점은 영, 일이 되겠습니다. 자, 이 그래프 하나 그려놓고 보시면 끝나는 거야. 됐죠? 자, 그래프는 일, 영을 지난다. 틀렸습니다. 그래프는 영, 일을 지납니다. 니은, 그래프의 점근선은 보다시피 그렇죠. X축입니다. X축. 맞습니다. 그죠? 자, 디귿. 그래프는 제 몇 사분면을 지난다. 그렇죠. 일, 이, 사분면을 지나는 것입니다. 그렇죠. 리을. X값이 증가하면 Y값도 증가한다? 아니죠. Y값이 감소한다. 그래서 리을 틀리고, 어, 그 다음에 삼, 사분면을 지나지 않으니까 맞는 거고, 얘도 틀린 거죠. Y축이라 그랬으니까 일, 영 지나는데 영, 일 지난다 그랬으니까 틀리는 거죠. 됐습니까? 자, 따라서 답은, 맞는 답은 뭐다? 아, 디귿밖에 맞지 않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됐죠? 필수예제 이 번으로 내려올게요. 자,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정의역, 치역, 점근선을 그려봐라. 자, 선생님 강의를 잘 들으시면, 자, 제일 먼저 할 일이 뭐예요? 그렇죠. 점근선 파악입니다. 점근선. 그 다음에 일 번, 점근선은 y는 마이너스 일입니다. 두 번째, 두 번째는 뭐죠? 그렇죠. A는 일보다 큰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되겠죠? A는 일보다 큽니다. 그렇죠? A는 일보다 커요. 됐습니까? 그 다음, 어, A는 일보다 크고요. 그 다음 어떻게 할까? 그래프를 그리시면 돼요. 그냥. 그 다음, 자. 그 다음 지나는 점 하나 정도 뭐 넣으라고 그랬죠, 제가. 자, 이렇게 해서, 자, 점근선 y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긋고요. A의 부호가 어, 일보다 큰 거죠, 범위가. 그러니까 증가함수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x에다 영을 집어넣었을 때 값, 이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따라서 <coughs> 얼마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지나는 값이지. <coughs> 따라서 영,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지나야 되니까 여기서 이쪽으로 이렇게 흘러가는 그래프가 될 것이다 이거죠. <clears throat> 됐습니까? 자, 정의역은 그럼 어떻게 돼요? 정의역은 그렇죠. 모든 실수 집합기호를 여러분이 써주시고요. 치역은 어떻게 쓰면 돼? 그렇죠. 요 마이너스 일보다 아, y bar y는 점근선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같, 크거나 같다라고 쓰시면 안 돼요. 됐죠? 그럼 점근선 방정식은 여기서 구했죠? 점근선은 y는 얼마다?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다 이거죠.
되시겠어요? 자, 그 다음 이 번 문제 풀어보시겠습니다. 이 번 문제. 자, 이 번 문제는 y는, y는 삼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럼 요거는 삼의, y는 삼의 어떻게 될까요? <clears throat> 삼의, 어, 다시, 다시. y는, y는 어떻게 될까? 다시. 자, y는 삼의 마이너스 x 더하기 일이니까 얘를 어떻게 고쳐? 그렇지. 삼분의 일의 x로 고쳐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바로 그림 그릴게요. 바로 그림 그립니다. 점근선은 어디가 점근선이라고 했다? 여기 부분이 점근선이라고 했어. 따라서 점근선의 방정식은 y는 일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y는 일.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a의, a의 범위는 일부터 영까지, 영부터 일까지니까 감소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죠? 지나는 점 하나 찾으시면 되겠죠. 영 집어넣으니까 이가 되겠습니다. 이. 따라서 자, 이제 저, 어, 써볼게요. 정의역은 모든 실수, 모든 실수입니다. 여러분 집합기호로 쓰시면 되겠고요. 치역은 자, 점근선보다 큰 범위 있겠죠? 따라서 y bar y, y는 점근선이 일이니까 일보다 크다. 그 다음에 점근선의 방정식은 왼쪽에 보이시죠? y는 일이라는 그래프가, y는 일이라는 것이 된다. 점근선 되시겠죠? 됐습니까? 음. 됐죠? 음. 자, 그래서 여러분, 자, 칠십이 밑에 칠십이, 칠십삼 번, 칠십삼, 칠십사 번 풀어보시면 되겠고요. 자, 뒤로 위로 넘어갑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가볼게요. 자, 오, 필수 예제 삼 번입니다. 필수 예제 삼 번. 그렇죠. 자, y는 이의 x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 이동한 후 다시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그래프의 식이 이렇게 됐을 때 상수 에이비 값을 구해봐라. 자, 문제를 다시 써드리겠습니다. 자, y는 이의 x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 이동했는데요. 그럼 일단 이 함수의 식을 써볼게. y는 이의 x자리에 얼마? 그렇죠. x 빼기 이를 집어넣으시면 되겠고요. x 빼기 이. 그다음 y자리에 여기다가 플러스 일 써주시면 되죠. 원래 요 녀석이 여기서 빼기 일이었던 거죠. 자, 이 녀석을 이제 다시 무슨 축 대칭한 거야? 그렇지. x축 대칭을 해버리겠대. x축 대칭식은 뭐였죠, 우리? Y 대신에 마이너스 y 집어넣으면 되겠죠? 어, 됐습니까? 그래서 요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y를 집어넣으실게요.
그러면 이의 x 빼기 이 플러스 일이 되겠고요. 따라서 함수의 식을 써야 되니까 y는으로 변신을 시켜주면 마이너스가 일로 타겠죠. 됐습니까? 그럼 마이너스가 여기 붙고 이렇게 되면서 뒤에 부호가 바뀜을 할 수가 있어. 자, 그 그래프와 여기 문제집에서 이미 주어진 a 곱하기 이의 x 플러스 b의 그래프가 같대. 자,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근데 여기 뒷부분은 이제 이미 끝났어. 따라서 b는 얼마야? b는 마이너스 일이 맞는데 이 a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보기에는 좀 무리수가 있어 보이지? 따라서 이 식을 변신시키면 마이너스 이 해주고 이의 x 해주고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을 해준다는 거지, 이렇게. 그럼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은 얼마요? 불러보세요. 사분의 일이지? 어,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 곱하기 이의 x 마이너스 일로 정리를 해주셔야 돼. 어, 우리 지수단원처럼 지수를 분리를 쳐가지고. 어, 이해가 안 된다고요? 이의 x 마이너스 이라는 거는 이의 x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이승 이렇게 분리해 주라고요. 분리해 준 다음에 그렇지, 요 녀석을 사분의 일로 써주시면 되겠지. 사분의 일로. 설명 자세합니다. 자, 그렇죠? 따라서 우리가 b는 마이너스 이 나왔고요. a는 마이라고 쓰시면 안 되고요. 여기 나온 얼마를 갖다 쓰셔야 돼? 그렇지, 마이너스 사분의 일로 갖다 쓰시면 되겠다. 됐습니까? <clears throat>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필수 예제 사 번 들어갑니다. 자, 함수 에프엑스는 삼의 x의 그래프입니다. 함수 삼의 x의 그래프인데 그림이 주어졌죠? 자, 이 그림을 그대로 선생님 따라서 한번 그려볼게요. 그림을 따라서 그렇게 삼의 x 그래프니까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때 여기 일 지난다고 써 있는 것이고요. 여기 x축이고 여기 y축이고요. a가 넣었을 때 얼마가 나온다? 그렇지, m이 나온다. 이렇게 써 있는 것이고, 요 그래프가 b를 넣었을 때 여기에 뭐 n 나온다는 거고, 너가 y는 에프엑스다. 자, 이런 그림입니다. 그랬을 때 기호로 써볼게. f에다 a 집어넣으면 m이고 f에다 b 집어넣으면 n이야. 그리고 a 더하기 b가 사라고 나왔어. A 더하기 b가 사라고 나왔을 때 지금 엠엔의 값은 얼마냐라고 문제가 나와 있는 것입니다. 자, 됐죠. 자, 그러면 여러분 이건 뭘 이용하냐면요. 지금 엠엔이라는 거는 요거와 요걸 곱하는 거니까 엠엔은 어떻게 쓸 수 있어? 그렇지. f의 a 곱하기 f의 b라는 것이죠. 그런데 에프에이는 어, 여기 지수함수가 삼의 x입니다. 어, 삼의 x 자리에 a를 넣는 거니까 삼의 a가 되는 거죠. 됐죠? 그 다음 에프비라는 거는 여기 자리에 b를 넣는 거니까 이건 삼의 b 자리 이렇게 되는 거야. 그게 엠엔이 얼마냐 이거 물어보는 거잖아. 이게 엠엔이지.
따라서 얘는 지수 법칙에 의해서 지수끼리 더해버리시면 되고요. A 더하기 B 자리에 얼마를 갖다 넣으시면 돼? 그렇죠. 사를 갖다 넣으시면 되겠지. 여기 자리에 사를 갖다 넣으시면 되겠지. 따라서 정답은 얼마야? 뭐의 사승? 그렇지. 삼의 네 제곱이니까 정답이 얼마다? 팔십일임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됐어요. 됐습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밑에 확인 문제 칠십오, 칠십육, 칠십칠을 어, 해보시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 자, 선생님 강의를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지수함수를 이용한 대소관계. 자, 강의, 제, 제 강의 시간에 두 번째 시간에 넣어놓은 문제입니다. 자, 근데 사실 다음 대수, 대소를 <laughs> 비교하라. 발음이 꼬이고 있어요. 자, 삼의 영 점 오 승하고요. 한번 써볼게. 루트 이십칠하고 세제곱근 루트 구의 대소를 비교하라고 했을 때, 일단 그냥 한번 해볼게요. 그냥 한번 해볼게. 그냥 여러분 그래프 없이 우리가 지수단원에서 배웠듯이 한번 해볼게. 지수단원. 그러면 삼의 이건 이분의 일이야. 밑을 통일시켜야죠. 이건 삼의 얼마입니까? 어, 이 삼의 얼마죠? 이거 여기 이가 생략돼 있던 거고, 여기 삼의 세제곱이니까 이건 삼의 이분의 삼이죠. 그 다음에 얘는 여기 삼의 제곱이니까, 이게 이제 삼의 제곱이니까 얘는 삼의 삼분의 이승이고요. 밑이 같으니까 육으로, 자, 이, 얼마? 육으로 통분합니다. 그렇죠? 지수를, 삼의 지수를 육으로 통분해. 그럼 이, 삼, 육분의 삼이고요. 이거는 삼 곱하니까 삼, 삼, 구고요. 여기 이 곱하니까 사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할 수도 물론 있어요. 그러면 누가 가장 큰 겁니까? 육분의 구가 가장 크니까 얘가 제일 대빵이고요. 그 다음에 얘가 두 번째 대빵이고 얘가 제일 작은 거지. 됐습니까? 그래서 얘가 제일 큰 거죠. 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요. 지금 그렇게 비교하는 게 아니라 얘를 지수함수를 이용하여, 이용하여 비교하라, 이렇게 서술형에 나온다고 내가 얘기했지. 됐어? 자, 그러려면 이제 어떻게 이제 쓸 거냐면, 지금부터 에프엑스를 삼의 x라고 하자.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서 삼의 x를 그래프를 여기다 이쁘게 그려주세요. 자, 지수함수 그래프 a가 일보다 크니까, a가 일보다 크니까 이렇게 증가하는 그래프가 될 것이고, 얘가 y는 에프엑스에서 지금부터 어, 아까 말한 그대로 삼의, 그렇지. 어, 여기서 이제 삼의 x에다 집어넣은 거니까 삼의 영 점 오하고 삼의 아까 얼마였죠? 이분의 삼이었나요? 그렇죠. 이분의 삼하고 삼의 삼분의 이. 여기서 이 새끼들을 엑스 원, 이 새끼들을 엑스 투, 이 새끼들을 엑스 쓰리라고 그래볼게. 그럼 엑스 원은 여기가 영 점 오니까 여기가 엑스 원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이분의 삼은 일 점 오고 얘는 뭐 얼마 되냐 대충. 여기가 이제 엑스 쓰리가 되겠네. 음, 여기가 얼마야? 그렇지. 엑스 투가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엑스 원은 영 점 오니까 이분의 일이었고 엑스투는 이분의 삼이었고 엑스쓰리는 삼분의 이였잖아. 이거 통분하면 아까 육으로 통분했었잖아. 육분의 삼이었고 이건 육분의 구였고 여긴 육분의 사였잖아. 됐어? 순서가 엑스원, 엑스쓰리, 엑스투죠. 자, 그에 대한 함수값을 여기서 비교하면 된다는 거지. 어, 요, 요, 여기. 그 다음에 여기 비교하면 되고요. 여기 비교하면 되고요. 여기다 선생님 뭐라고 해요? 증가함수이므로, 증가함수이므로 엑스원과 엑스쓰리의 엑스투의 대소관계가 이러므로 A에, 그렇지. A가 아니라 삼의 엑스원과 삼의 엑스쓰리와 삼의 엑스투의 대소관계가 이렇게 되므로 이렇게 이제 여러분이 서술형을 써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우리 대소관계는 어, 엑스원이 제일 작은 거지. 맞죠? 맞습니까? 삼의 X, 삼의 엑스원이, 엑스원이 제일 작은 거고 엑스쓰리가 제일 작은 거고 뭐 이렇게 되는 거죠. 함수값이. 맞아? 음. 그래서 어, 삼의 영 점 오 승이 제일 작은 거고요. 그 다음에 세제곱근 루트 구가 두 번째고요. 그 다음에 제곱근 루트 이십칠. 자, 이렇게 쓸 수 있는 겁니다. 되시겠죠? 맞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문제는 이제 어떻게 하면 돼요? 그렇지. 영 점 일이야. 밑이 영 점 일인 경우니까, 자, 이 녀석은 십분의 일로 가자고. 이 번은 십분의 일에 얼마야? 마이너스 영 점 일 승이고요. 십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이고요. 십분의 일에 마이너스 사 승이죠. 자, 그러면 이것도 그래프로 설명을 해보면 밑이, 밑이 일보다 작고 영까지 이거이니까 감소함수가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감소함수 이렇게 될 거지. 감소함수니까 예, 지금부터 엑스원이 마이너스 얼마 할까? 영 점 일이고요. 엑스투가 마이너스 영 점 오입니다. 엑스쓰리가 마이너스 사니까 요쪽이 제일 작은 저희가 마이너스 사가 되겠고요. 마이너스 그 다음 영 점 오가 이 정도 되겠죠? 마이너스 영 점 오가 됐고 여기가 마이너스 영 점 일이 되니까 가장 작은 건 놈이 제일 큰 거죠. 됐습니까? 함수값으로 비교한다고요. 가장 작은 거 넣었을 때 값 제일 얘가 대빵이라는 거죠. 따라서 십분의 일에 여기 좀 빨리 해보면 얘가 제일 큰 거고요. 얘 제일 큰 거고요. 그 다음 영 점 오 놓은 거 어디 있어? 여기죠. 얘가 그냥 십분의 일에 마이너스 일. 물론 여, 여거대로 쓰셔야 돼. 어, 영 점 일로 여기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십분의 일에 저는 편의상 이렇게 쓰는 거죠. 이렇게 쓰는 거죠. 어, 아까랑 좀 부등호 방향 거꾸로 했네. 에. 그러면 얘를 이제 우리가 금방 판단하는 방법은 그렇죠. 밑이, 밑이, 밑이 일보다 작을 때는 지수가 제일 작은 놈이 크다. 뭐라고? 어, 지수가 제일 작은 놈이 크다. 지수가 제일 작은 놈이 크고 지수가 제일 큰 놈이 크다. 아, 작다. 이렇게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되겠다.
됐습니까? 음. 됐죠? 음. 자, 마지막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그 다음 뒤엔 연습 문제야. 자, 지수함수의 역함수. 자, 추후에 배우겠지만 지수함수의 역함수는 사실 로그함수입니다. 로그함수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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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로그함수 안 배운 상태에서 푸는 거잖아? 그래서 에프엑스는 이분의 일의 x 빼기 일 플러스 삼의 역함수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 지엑스라고 하지요. 그때 지에이가 이를 만족하는 애를 찾으래. 자, 따라서 이걸 보시면 지에이는 F inverse A란 얘기지. 지엑스가 바로 F inverse X란 뜻이니까, 어, 맞죠? 그래서 여기다 A를 넣은 거니까 그 녀석이 이를 만족하는 거죠. 이거는 순전히 뭘로 푸는 거냐? 자, 이거와 동치명제는 뭡니까? 그렇죠. 원함수에다가 얼마를 넣으면, 그렇죠. 요렇게 이를 넣으면 요렇게 A가 나온다라고 놓고 푸는 거지. 이거는 수하의 역함수 단원에서 나와 있는 단원입니다. 역함수. 자, 따라서, 따라서 어떡합니까? F에다 이를 여기다가 집어 넣으시면 얼마가 나와? 이분의 일의 일 제곱 플러스 삼, 이게 A죠. 따라서 A는 계산하시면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육이니까 정답이 얼마가 된다? 그렇죠. 이분의 칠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됐습니까? 이분의 칠. 그렇죠? 그 다음 두 번째 문제도 마찬가지야. 두 번째 문제는요. 자, G의 이분의 칠을 구하래. G의 이분의 칠을 구하라는 거니까 결국 F 인버스의 이분의 칠을 구하라는 거니까 얘 모르니까 얘를 K라고 두시면 되겠어. 따라서 원함수에다가 아까 같이, 그렇죠. K를 집어넣으면 이분의 칠이 나오는 거죠. 좀 전에 그거 이분의 칠 맞죠? 어, 이분의 칠. 정답 나왔네요. 자, 요렇게 반대로 넣으시면 된다 그랬죠? 따라서 K는 좀 전에 얼마가 나왔어? 그죠? 음. 어, 좀 전에 우리가 G의 일 번 문제에서 이분의 칠이 이가 나왔으니까, 그렇죠? F에다 갖다 넣으면 역함수니까 이가 이분의 칠이 되는 거지. 따라서 K는 얼마라고 볼 수 있는 겁니까? 얼마? 그렇죠. 이라고 볼 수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지수함수 제일 단원에 대한 어, 필수 문제를 제가 다 풀어드렸습니다. 자, 교재는 개념원리 수완 신판 교재 이천십구 년 교재고요. 아, 죄송합니다. 흔들려서. 여러분, 제 강의 일 강, 이 강, 삼 강까지 들으신 후에 어, 일 강, 이 강, 삼 강까지 들으신 후에, 그렇죠. 우리 필수 문제를 한번 열심히 풀어보시면 되겠다.
됐죠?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육십삼 쪽까지 푸시면 여러분 연습 문제는 술술술술 풀리라 믿습니다. 자, 오늘 지수함수 제일 강 지수함수의 평행이동 및 대칭이동, 그 다음에 함수, 지수함수를 이용한 대소관계를 이용한 필수 문제들을 풀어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에 관한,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에 관한 개념 원리 필수 문제들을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